여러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갖게 됐어요. 이게 그냥 무기 하나 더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동북아 전체 판을 흔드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태평양의 새로운 핵강국이 등장한다? 근데 잠깐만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핵 보유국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바로 핵 동력을 가진다는 건데 이 한 글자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왜 그런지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아시게 될 겁니다. 모든 건 이 소식 하나로 시작됐습니다. 바로 최근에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에서였죠. 이재명 대통령이랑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딱 만나서 합의를 본 건데요. 내용이 뭐냐면 미국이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렇게나 반대했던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드디어 마침내 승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아, 새 무기 하나 사는구나 이 정도 레벨이 아니에요. 정말로 수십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문이 활짝 열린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수십 년 묵은 숙원이 드디어 실현됐는데요. 모든 걸 바꿔놓은 이 역사적인 합의, 그 뒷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사실 우리나라가 핵추진 잠수함을 갖고 싶어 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야기는 무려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2003년 노무현 정부 때 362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정말 극비리에 추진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 번번이 가장 친하다는 동맹, 바로 미국한테 막혔던 거죠. 안 된다는 한마디에 좌절해야만 했던, 뭐랄까 정말 비운의 프로젝트였던 셈입니다. 바로 이 숫자를 보시면 그 열망이 어느 정도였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75%. 최근 갤럽 조사 결과인데요. 우리 국민 4명 중 3명이 이번 합의에 대해서 잘했다고 평가한 거예요. 이건 그냥 정부 혼자 밀어붙인 게 아니라 이만큼이나 많은 국민들이 원하고 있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핵잠수함에 뭐랄까 집착하는 걸까요? 바닷속의 유령이라고 불리는 이 잠수함이 왜 우리에게 꼭 필요한지 그 전략적인 이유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 이유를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북한 때문이죠. SLBM, 그러니까 잠수함에서 쏘는 미사일을 실은 북한 잠수함이 어디 숨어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걸 계속 따라다니면서 감시할 힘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둘째, 주변을 둘러보면 어떻습니까? 중국, 러시아, 해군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들을 견제할 확실한 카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셋째, 독도나 이어도 같은 우리 바다에서 혹시라도 분쟁이 생겼을 때 우리가 수적으로는 밀려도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비대칭 전력이 되어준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더 이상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우리 스스로를 지키는 힘, 전략적 자율성을 갖는 겁니다.
아니, 그냥 잠수함은 잠수함이지 뭐가 그렇게 다르냐고요? 자, 이 비교를 보시면 아하 하실 겁니다. 우리가 지금 가진 디젤 잠수함은요, 배터리를 충전하려고 며칠에 한 번씩은 꼭 물 위로 올라와야 해요. 숨을 쉬러 올라오는 거죠. 이때 한번 들키면 끝입니다. 그래서 단거리 스프린터에 비유할 수 있어요. 반면에 핵추진 잠수함은 이건 뭐 거의 무한동력입니다. 승무원들이 먹을 식량만 충분하다면 몇 달이고 물속에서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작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한체력 마라토너인 셈이죠. 은밀함 그리고 작전할 수 있는 범위 자체가 그냥 차원이 다른 겁니다.
바로 이 마라토너를 갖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20년간 정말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비밀과 좌절, 그리고 끈질긴 외교전으로 가득했던 그 시간들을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과정이 한눈에 들어오죠. 시작은 2003년 비밀 프로젝트 362 사업. 야심차게 시작했지만 바로 벽에 부딪혔고요. 그러다 2010년에는 뜻밖에도 영국이 우리한테 핵연료를 주겠다고 제안하기도 했어요. 어? 길이 열리나 싶었죠. 하지만 결국 핵심은 미국의 허락이었습니다. 2019년까지만 해도 미국은 정말 철벽이었거든요. 절대 안 된다는 입장이었는데 바로 그 태도가 2025년 에이펙에서 정말 드라마처럼 바뀐 겁니다.
자, 그런데요. 미국이 오케이 했다고 해서 이제 끝? 핵잠수함 만들자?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넘어야 할 산이 아직 많아요. 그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건데 바로 핵 동력과 핵무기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라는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만들려는 건 핵미사일을 싣고 다니는 그런 무시무시한 잠수함, 그러니까 전략원잠 SSBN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려는 건 공격원잠 SSN이에요. 이게 뭐냐면 원자력이라는 엔진을 달아서 거의 무한정 움직일 수 있는 잠수함이란 뜻입니다. 비유하자면 심장은 핵으로 뛰지만 주먹은 그냥 일반 주먹인 셈이죠. 무기는 재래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핵무기를 퍼뜨리지 말자는 약속, NPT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순수한 엔진 기술의 문제입니다. 핵잠이라는 단어 때문에 오해하기 쉬운데 이건 핵무기 잠수함이 아니라 핵 엔진 잠수함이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큰 틀에서는 합의를 봤지만 이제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문제들이 남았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연료 문제입니다. 잠수함의 심장인 원자로에 넣을 저농축 우라늄, 이걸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구해올 거냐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서 만들 거냐는 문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 만들면 어떻겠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당연히 우리는 우리 기술로 우리 조선소에서 만들고 싶겠죠. 앞으로 협상을 할 때 이 두 가지 문제가 아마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프로젝트가 진짜 현실이 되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건데요. 앞으로의 전망과 여러 논쟁거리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두고 찬성과 반대 의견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찬성하는 쪽에서는 이제 우리도 우리 힘으로 나라를 지켜야 한다. 즉, 전략적 자율성을 가져야 하고 북한을 확실히 누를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반대하는 목소리도 만만치 않아요. 대표적으로 도브 자카임이라는 전 미 국방부 고위 관리가 이런 지적을 하는데요. 첫째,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거냐는 거죠. 둘째, 이러다가 미국이 한국을 지켜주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면 어떡하냐는 우려도 있고요. 심지어 아주 현실적인 지적도 있어요. 우리나라 주변 바다는 수심이 얕아서 덩치 큰 핵잠수함보다는 오히려 작고 조용한 디젤 잠수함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뭐 이런 여러 논란이 있지만 우리 정부의 의지는 아주 확고해 보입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이런 말을 했죠. 핵추진 잠수함 획득은 우리 국방의 구조 자체를 바꿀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좋은 무기 하나 더 갖는 게 아니라 아예 국방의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는 선언인 셈이죠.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하는 목소리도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도브 자카임 전 차관 같은 사람은 비용, 기술, 그리고 실제 작전 환경을 따져보면 한국한테 핵잠수함은 맞지 않는 옷이다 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한마디로 현실성이 없다는 아주 냉정한 지적이에요. 보시다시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이렇게나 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는 와중에도 계획의 시계는 이미 똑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군의 계획은 5,000톤급 이상의 핵추진 잠수함을 최소 4척 이상 확보하는 거고요. 그 첫 번째 바닷속 유령이 우리 바다에 나타난 시점, 언젠지 아세요? 바로 2030년대 중반입니다. 이제 정말 10년 정도밖에 안 남은 아주 가까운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은 이 불안정한 동북아 바다의 힘의 균형을 맞추는 평화의 수호자가 될까요? 아니면 괜히 주변국, 뭐 중국이나 일본을 자극해서 아무도 원치 않는 차가운 바닷속 군비 경쟁을 불러일으키는 판도라의 상자가 될까요? 그 답은 아마 지금부터 우리가 만들어갈 역사가 보여주게 될 겁니다.